할렐루야. 오늘 이 한 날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자, 오늘 오십오 장, 어제 오십오 장에서는 이제 하나님의 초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민에 대한 초청, 그리고 어, 뭐 그 부분은 자세히 다루진 않았습니다만 하나님의 초청에 순종하여 이제 나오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의 예언, 약속이었다면, 오늘은 이제 이 오십육 장에서는 이처럼 하나님의 초청에 응하여서 정말 구원의 소망을 가진 자들이 이제 취해야 되는, 그들에게 요구되는 그런 삶의 자세를 말씀하시는데요. 뭐 여러 가지 그러한 이야기들을 하세요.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뭐를 지켜야 된다고요? 정의를 지키고 의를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어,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는 자들은 입으로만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되어져야 되고, 어, 그 삶으로 나타나야 되는 삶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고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그죠? 나의 언약을 굳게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육 절 가보세요. 육 절에 보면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 이름을 사랑하며, 이런 일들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어떤 그 자세의 어떤 그런 리스트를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오십육 장에서 눈에 확 띄는, 반복되는 아주 중요한 핵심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 그게 뭡니까? 연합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연합. 그래서 삼 절과 육 절에 나오죠. 여호와께 연합하였다. 육 절에 보면 여호와와 연합하였다 그랬는데요. 여기서 이 연합, 하나님과 연합한 자들이 누구입니까? 하나님께 연합, 또 하나님께서 연합하기를 원하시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이방인들입니까? 이방인들입니다. 이방. 여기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그랬잖아요. 그죠? 육 절에 보면 또 여호와께 연합하여, 끝에 보세요. 굳게 지키는 누구요? 이방인이 나오죠. 이방인. 그러니까 어, 여기서 지금 이 대상은 연합에 대한 그러한 연합해야 된다, 그리고 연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을 열어놓은 대상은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라 이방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은 어떤 존재입니까? 율법적으로 보면 하나님께 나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는 존재들입니다. 율법적으로는 하나님께 나갈 수도 없는, 그래서 오늘 그 이방인들을 또 다르게 부르고 있는데 뭐라고 표현하고 있죠?
고자들이다, 이렇게 <laughs> 표현하고 있어요. 굉장히 리얼하게, 즉 뭔가 어, 끊어져 있는, 단절되어져 있는, 그죠? 어떤 생명의 가능성이 없는, 씨가 없는 그러한 그러한 이방인의 존재를 고자라는 그러한 입장으로 어, 이렇게 표현을 아주 리얼하게 하고 있는데, 이것은 결국 뭐냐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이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지금 하나님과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연합할 수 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 굉장히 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선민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이고, 그러나 이것은 우리에게는 역시 우리도 누굽니까? 이방인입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그들만이 선민이고 지금 우리는 다 사실 이방인인데, 여호와께 연합하고 그분을 신뢰할 때 그것이 누구이든, 그래서 만민이죠, 만민. 그것이 누구이든 하나님께서는 받아주시고 하나님께 받아들여진다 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떤 이 복음입니다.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복음인데, 이 여기에서 또 눈에 확 그 우리 눈에 보이는 구절이 나오죠. 우리 성산교회의 어떤 탄생과 관련된, 음? 창립과 관련된 구절, 음? 창립 기념주일이면 제가 인용하는, 설교하는 본문이 나오죠. 몇 절이에요? 칠 절이죠. 근데 참 재밌는 건 뭐냐면, 옛날에, 지금은 그런 걸 찾아볼 수 없는데, 식당을 개업할 때 이렇게 가서 심방을 하고 식당을 개업하면 꼭 걸, 걸려있는 성경 구절이 있었어요. 식당에. 그게 뭐였죠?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창대하리라. 어디 말씀? 욥기서 말씀이죠. 그런데 사실은 그게 식당에 걸려질 만한 사실 구절이 아니에요. <laughs> 그건 욥의 고난과 관련된 거지, 그것은 어떤 뭐랄까요, 식당에 장사 잘 되는 그런 문구가 아니에요, 그게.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가 이해할 때 딱 그 구절만 딱 집어서 이렇게 보니까, 그러니까 그게 식당에 걸려 있는 거지, 절대 식당에 걸려 있어서는 안 되는 성경 구절이에요, 그게. 근데 오늘 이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이, 지금 오십육 장 칠 절을도 결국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요 구절만 놓고 딱 보면 이것은 무엇에 대한 말씀처럼 보여요? 여기서 핵심 단어가 여러분들 뭐라고 딱 여러분들 이 인식이 되세요? 뭐요?
괜찮아요. 말해요. 좋은 말할 때 괜찮아요. 뭐요? 기도로 들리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이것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사실은 이 부분만 딱 떨어놓고 생각하면 잘못된 인용이 돼요. 이것은 기도에 대한 말씀이 아니에요. 어, 여기서 말한 것처럼 뭐예요? 이방인에 대한. 여기서 방점은 어디에 있냐면 기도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일차적인 방점은 만민에게 있어요. 만민. 내 집은 만, 기도하는 집이야. 당연하죠. 그런데 누가 기도하는 집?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 만민에는 결국 누구를 수용하고 누가 그 안에 포함된 거예요? 이방인이에요. 그게 핵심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도 어, 이 성경을 전체적인 숲을 보면서 나무를 봐야 되는데, 나무만 보니까 숲을 무시한 배경과 의도와 어, 전체적인 어떤 그림을 그 안에서 봐야 되는데, 어느 구절만 딱 집어서 보면 굉장히 잘못된 번역과 이 말씀을 이해하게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성경도 우리가 오십육 장을 통째로 읽잖아요. 성경 세 명마다 한 장씩 읽잖아요. 이렇게 읽어가는 훈련이 뭐냐면 성경을 나무를 먼저 보지 말고 숲을 보라는 거예요. 아, 이런 배경 하에서 오늘 이 오십육 장 칠 절도 그런 배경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는 이게 눈에 보이시죠? 이방인에 대한, 이방인의 연합에 대한, 사실 하나님께 나올 수 없는 자들이 용납되는. 근데 이방인들은 심지어 어떤 자리에까지 용납이 안 된 거예요. 기도하는 자리에까지도. 자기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선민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교만에 사로잡혀가지고 이방인들은 하나님 앞에 나올지 못하게 만들었던 것이 유대인들이에요. 그게 지난번에 제가 설교했던 것처럼 성전의 구조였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제한이 없어요. 하나님의 초청에 yes, 하나님의 초청에 아멘하고 나오는 자들은 그것이 누구이든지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고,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하나님 임마누엘 하시는 거지. 우리가 이거를 잣대를 지금 우리야 뭐 그런 측면들이 어 뭐 크게 많이 없지만은, 그러나 이렇게 살펴보면 이런 부분인 거예요. 아, 저 사람은 아니야. 저 사람은 어? 이렇게 제껴놓는 거 있잖아요. 구분해 놓는 거 있잖아요. 그런 일들은 들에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누구? 이방인마다. 이방, 이, 이방인들에 대한 그런 오픈이고요. 여기서 연합이라는 말은 실이나 노끈을 꼬는 거예요. 새끼 꽈보셨죠? 새끼. <laughs> 저 어린 전에 그 새끼 많이 꽈는데 실이나 노끈을 꼬는 것을 말해요. 그것이 이제 여기 이제 연합인데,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뗄래야 뗄 수 없을 정도로 긴밀하게 결합되는 것. 음, 단순한 하나됨, 같이 하는 동속의 차원이 아니라 이것은 한 번 딱 붙으면, 한 번 연합이 되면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되는 것. 누구와 누가? 하나님과 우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오 절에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어? 아들이나 딸보다 나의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그 다음 보세요. 영원한 이름을 주어 뭐하지 않게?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다. 이게 연합이에요. 한 번 음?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 우리 언약 안에 우리의 믿음, 한 번 뭐 해병은 영원한 해병인 것처럼 우리의 하나님과의 연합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연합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여러분, 이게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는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하나님의 초청에 응답하여 어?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래서 주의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건 모든 자들, 그것이 누구이든 주의 이름을 자들, 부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어요. 핏줄은 한 번 핏줄은 영원한 핏줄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연합은 그런 영적인 핏줄의 관계가 되는 거예요. 한 번 하나님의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그때 그 다음부터는 그것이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영접하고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적인 연합이 이루어졌을 때는 그 다음부터는 그 무엇도 우리의 자녀됨과 우리의 성도됨을 취소시키거나 막을 수 있거나 끊을 수 있는 것은 없는 거예요. 다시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복음으로 다가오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상 우리가 좀 부족하고 우리가 또 실수든 뭐 일부러 그렇든 죄, 죄 가운데 있고 우리의 어떤 상태와 상관없이 하나님과 우리의 자녀됨의 연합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끊어질 수 없는 관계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는 내가 조금 기도도 새벽 기도 잘 나오고 말씀대로 잘 살고 그래도 큰 죄 안 짓고 살면 아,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겠지. 근데 그러다가 아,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살고 또 엉뚱하게 살고 엉뚱한 짓 하고 엄한 짓 하면 아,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겠지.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송구스럽지만 이제 우리는 빼도 박도 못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빼도 박도 못한다. 이게 연합이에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부터 우리는 그냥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 하나님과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연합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이제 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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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도 박도 못하는 하나님의 자녀됨에 대한 정체성을 가지시고, 아멘이에요. 자신감을 가지시고, 당연히 하나님께 나와 구하시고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시고, 내가 부족하는 부족하지 못하는 어떤 순간에도 우리가 하나, 하나님과 연합된 그런 놀라운 존재인 것을, 그런 자격됨을 그 무엇도 끊을 수 없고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그 무엇도 우리를 뗄래야 뗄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된 연합의 관계라고 하는 것을, 그것을 여러분들이 늘 인식하시고 고백하시고 누리시고, 응? 그러한 신앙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것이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런 하나님과의 연합을 의미하는 그러한 바울의 신학에 아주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 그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얘기입니다. 즉 안에서라는 말이 이게 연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연합이 되었는데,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연합이 먼저 연합이 되었죠. 그러니까 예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 되었고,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되었고, 예수의 생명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생명이 되어서 이제는 내가 예수 생명 안에, 하나님의 생명 안에 사는 존재로, 그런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다시 한번 이 새벽에 인식하시고, 이 하루도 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손 다시 한번 꼭 붙잡고 내가 하나님과 하나 되었다는 것, 연합되었다는 것, 예수와 연합되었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이 놀라운 복음과 은혜를 새기고 누리고 오늘 이 하루도 멋지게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